여기는 김해FM 삼방 여름 어울림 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뜨거운 햇살도 무더위도 잊게 만드는 청소년들과 마을 주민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한 이곳. 함께 즐기는 여름, 지금 시작합니다.
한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네. 를 꼽자면 어, 열 손가락이 부족합니다. 자, 오늘 또 멋진 친구들이에요. 이제 감성을 좀 채우고. 자, 노래 같이 따라 불러도 됩니다.
무더운 여름, 하지만 오늘만큼은 모두가 함께 웃고 즐기며 시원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. 청소년과 주민이 하나 되는 이 순간, 여기는 김해FM 삼방 여름 어울림 축제 현장이었습니다. 그리고 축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칠월 십일일, 칠월 이십오일, 팔월 팔일 저녁 일곱 시에는 별빛 영화관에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. 시원한 여름밤, 별빛 아래 영화 한 편 어떠세요? 이제까지 저는 김해FM 조아라였습니다.